네.
예, 여보세요?
네.
많이 놀라셨겠지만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에 귀를 기울여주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.
네. 네.
고객님,
네.
고객님 많이 놀라셨겠지만 지금 당장 은행으로,
아니, 뭐, 놀란 거 없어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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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얘기해봐요.
네, 지금 은행으로 당장 뛰어가셔서 이 전화를 끊지 마시고 어, 지금 저에게 고객님의 주민등록번호와 그리고 통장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면 제가 말끔하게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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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요?
고객님의 불안한 감정을 제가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.
어, 지금 전화 끊지 말고 은행 가서 통장 번호랑 비밀번호 알려달라고요?
예, 맞습니다, 고객님.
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?
음, 그래서 고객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.
네. 아, 당황하지 않았어요.
아, 당황은 안 하셨구나.
네.
음, 고객님, 음, 그래서 지금 은행이신가요?
네. 아니요, 뭐, 은행 아니에요. 밖이에요.
어, 큰일 나요, 고객님. 큰일.
왜 큰일 나요?
큰일 나요, 고객님. 제가 지금 빨리 하라는 대로 하시지 않으면
그러니까 왜, 뭐 때문에 지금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? 그걸 얘기를 해줘야지.
중국, 중국 보이스 피싱 애들이 이 고객님의 통장을 해킹을 했어요.
예. 보이스피싱 그게 뭔데요?
보이스 피싱, 그, 고객님, 당황, 당황하시, 당황하셨어요?
예. 아니, 당황 안 했어요.
원래 사람이 당황하면 말이 좀 많아지거든요.
아니, 당황 안 했어요.
당황은 안 하셨, 아,
예. 아니, 뭔지를 알아야지 은행에 가서 뭐 비밀번호를 알려주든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.
아, 아니요, 고객님, 알겠어요.
예. 예?
아닙니다, 고객님.
아니, 얘기를 해줘요.